관장님, 제가 이 탁구를 좀 쳐보니까 뭐 상회전 서브, 그건 뭐 이렇게 조금 눌-, 눌러서 받고, 커트 서브 뭐 밑으로 뚝 치면 되는데, 애매한 게 이게 메가리 없는 서브, 공이 올 듯 말 듯 그냥 얘가 무슨 정지된 상태로 이렇게 무중력에서 오는 너클 서브, 무회전 서브는 도대체 어떻게 처리를 해야 돼요, 그거를?
아, 예. 무회전 서브는, 예, 공이 회전이 없는 거예요.
응.
그리고, 그리고 공이 맞으면 좀 높이가 있, 있어도 맞으면 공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떨어진단 말이에요.
회전이 없다. 응.
약간, 약간 이렇게 떨어지죠.
응.
보통 서브들은 공이 이렇게 바운드가 이렇게 오는데, 뭐 상회전은 이렇게 해서 바운드가 오는, 오죠.
응, 바운스 되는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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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하회전은 이렇게 바운드 오든가 이렇게 오는데, 상회전은 바운드가 이런 식으로 뜨지요. 근데 또 하회전은 바운드가 이렇게 좀 이렇게, 이렇게 뜨는데, 맞게.
그러니까. 어, 응.
이 무회전은 공, 공이 이렇게 갔어도 공은 여기서 제자리 뜨는 게 이렇게.
어떻게 와요, 회전?
이렇게.
좀 제자리 가는 듯한 느낌으로 온다.
그렇죠. 그래서 무회전은 기다리면 안 돼요.
아, 무회전 서브일 때는 기다리면 안 된다고? 어.
무회전의, 무회전의 그, 이, 무회전은 상대방의, 상대방의 범실을 유도하는 거예요. 강해서가 아니라, 아니면 상대방의 이 하회전 카트 서브 때문에 효자, 효자가 됐어요, 효자.
어. 아, 그러니까는 무회전 서브 넣는 사람들의 심리는 커트 서브를 강하게 넣고 커트인 척하면서 회전이 없이 무회전으로 보내서 실수를 유도할 때 무회전 서브를 많이 넣는다, 그 말씀이죠.
네. 그렇죠. 예.
아.
대부분이 이 상대방이 백사이드 있다가 서브 넣을 때 무회전은 이 오른쪽 많이 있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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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때 공이 나올 계산하고 사면 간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어,
근데 공이 안 나오기 때문에 가다가 헛방을 쳐, 헛방.
어, 응,
헛방, 헛스윙 한다는 거죠. 예, 무회전은 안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라켓을 숙여서도 안 돼요.
응,
예, 맞으면 뚝 떨어지기 때문에 힘이 없어서.
어, 응,
그래서 무회전은 리시브 할 때는 공 맞는 지점에 일단 가서 딱 가서 딱 뜰 때 직각으로 들이댄 다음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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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 다음에 공이 딱 닿는 순간에 공 갖다가 밀어치거나, 예,
응. 직각으로 들이대는 거예요? 어, 응. 아, 공이 맞는 순간 잽싸게 가서 직각으로 세워서 그냥 밀던지 밀어치던지.
밀어, 밀어치, 밀어치던가 세워서, 아니면 밀어, 다, 밀어 당기면서 가면서, 가면서 나가다가 숙여 당기면 돼요.
예, 예.
예, 예.
플립, 최, 최근에 했던 그 약간 플립 방법으로.
예, 그런 거, 예, 예, 플릭도 카트만 있는 거 다 있는데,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
일단 모든 공은 세워서 하다가, 응?
어,
깎이는 거는 뭐 이게 뭐, 뭐 이렇게 든다든가 아니면 뭐 튕긴다든가 아니면 받아서 이렇게 상황을 바꾼다든가.
어, 어.
근데 짧은 거는 전부 다가 이렇게 해서는 공이 어려워요.
상회전도 마찬가지예요.
아, 아.
상회전도 짧은 거는 아무리 짧은 힘이, 짧은 거는 힘이 없기 때문에 예, 예.
짧은 서브는 힘이 없으니까 세운 상태에서.
상회전 사실 전부 다 세운 상태에서 뭐 상회전 드라이브 한다든가 아니면 뭐 이게 든다든가 이렇게 예?
어, 어,
해야 되는데 전부 다가 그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무회전은 더군다나 무회전은 이걸 갖다가 세운 상태에서 그대로 밀어치든가 공이 뚝 떨어지니까 바운드가 안 되기 때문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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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상태에서 좀 빠르게 치고 싶으면 밀다가 끝을 당기면 공이 빨리 빨리 들어가죠.
응. 아. 그만큼 그리고 또 약간 무회전 리시브 잘하려면 본인이 직접 무회전 서브를 연습 많이 하는 것도 그래야지 그게 커트인지 무회전인지 구분을 잘, 잘 하겠네요.
이럴 줄 알아야죠. 그렇죠. 예. 이게 이런 무회전 서브도 여러 가지 있어요.
아, 예,
이게 라켓을 이렇게 들어서 갖다가 라켓을 들어서 이거를 뭐 이런 경우도 이렇게, 이렇게 하서 이렇게 뛰는 경우도 있고 그냥, 그냥 미는 경우도 있어요.
예.
라켓을 이렇게 해서 그냥 빵을 차면서 이렇게, 이렇게 미, 미는 경우도 있고.
아, 누, 눌러서
예, 예, 예.
깡직하면서 그냥 민, 민다 그냥.
예.
어.
이게 미, 이게 밀으면 카트로 보이잖아요.
예.
이렇게 이런 경우도 있고 또 아니면 공을 갖다가 세워서 이렇게 이런 경우도 있어요.
어, 어, 어.
이렇게.
아, 세워서 그냥 펴하고.
예. 회전이 약간 먹는데 회전이 적기 때문에 공이 뚝 떨어지죠.
예. 그 너클이라는 게 회전이 아예 없을 수는 없잖아요. 공이 앞으로 가는데 <laughs> 회전이 없이 가는 거 진짜 그건 무슨 조금 먹는 거지, 조금.
그렇죠. 조금 있죠. 있어도 되면 탁 떨어져요, 그냥.
갖다 대면 꼬라박는다.
예, 예. 공이 안 나가요.
아.
대부분이 사람들이 리시브 할 때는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무회전은 반드시 각도를 세워서 이렇게 하는 것이 기본이죠.
응. 아, 세워서 일단은
뜨자마자 와더치고 가가지고 기다리면 절대 안 돼요. 기다리면 공이 안 나와. 뚝 떨어지기 때문에 안 되니까 반드시 이렇게.
음. 어.
예.
그 관장님 말씀하시는 게 뭐 어저께도 촬영했지만은 그 공을 기다리면 안 되는 거잖아요, 원래가.
예, 예.
그죠?
무회전 설명 하나 더 할게요. 무회전이 이 카트선 봤을 때는 이렇게, 이렇게 공, 공 뒤에 맞춰서 이렇게 밀면 공이 안 떠.
예, 예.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고, 공이 막 이렇게, 공이 이렇게 가다가 뚝 떨어지죠.
예.
이렇게 또 떨어진단 말이에요, 공이.
예.
자, 제대로 이렇게 공이 뚝 떨어져, 이렇게. 이게 안 나가죠, 그죠?
예. 예.
근데 이런 무회전이고 또 세워서 맞춘 다음에 또 빼는 것도 있어요.
아, 세워서 어, 아,
요거는 공이 툭 튀어요, 위로 이렇게. 좀 틀려요, 약간. 바운드가 이렇게 되면 이거는 공이 멈춰서 떨어지고, 이거는 공이 약간 이게, 이게 튄단 말이에요.
예,
이렇게.
예, 예,
또, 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또 튀죠. 예.
예, 어,
요거는 달라요. 또. 힘은 없는데 똑같이 돼서는 안 되는데 이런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예, 어, 어,
경우가. 뭐 좌우, 우 다 있죠. 그래서, 그래서 무회전은 무조건 뜨자마자 가다, 가다 된 다음에 여기서 어?
어,
바운드 되는 힘을 이용할 수 없기 때문에 본인 힘으로 해야 되니까 반드시 뜨자마자 쳐야 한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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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모든 서브는 이게 빨리 되는 서브들은 각도 조절로 하기 때문에 이게 보시면은 빨리 되든가 아니면 먼저 나온 다음에 하는 것이 좋은 거예요.
응. 어. 하여튼 무조건 가까이 간 다음에 빠른 거라도 그 어저께 찍었지만 이렇게 몸이 뒤로 이제 가서 이제, 그러니까 어, 무조건
그렇죠. 보통 밑에 하이고수는 비틀면 다 빨리 치지만 고수는 안 그래요.
음.
짧게 넣어요.
짧게 짧게 되니까 엄청 짧게 넣더라고요.
예, 예.
막 네트 살짝 넣.
빨리 넣어가지고 그걸 못 치는 생각, 못 치는 생각하지만 들어온다 생각하면 공이 내가 받기가 불편하거든요. 근데 짧은 건 들어와도 공이 힘있게 들어오거든.
어. 아, 심었어.
그럼 바로 칠 수 있는데 사람들은 타수는 전부 다 공을 빠르게 빠르게.
어.
이게 들어오면 세게 들어오거든요, 이게.
어.
그러니까 고수는 안 그래요. 공을 짧게 주고 힘 못 쓰게 오는 공을 갖다가 대받아 치는 거죠.
음. 야. <laughs> 근데 그 공 어디 있어? 아까 말한 다음에 사, 산으로 한번 갔어야 되는데 산으로 안 갔어 완전.
아니, 이 옷을 입다 보니 갑자기 요걸 받으니까 이 상호 사람이 이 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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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뭐랄까, 이 내부를 좋아해서 그런가, 이 내부, 내부를 아닌 것 같은데, 하여튼 이게, 어, 이거 받으니까 요거, 요게 또 눈에 띄네요.
<laughs> 그러니까. 어. 어.
이거 같은, 같은 멤, 멤, 같은 거라, 이게. 이렇게. 그래서,
오, 탁, 탁구공 한번 줘, 줘보세요, 선생님.
예. 그, 그,
탁구공이 이게 좀 에, 액션?
예.
액션 이렇게 되나? 어, 이렇게 되네.
이건 우리 국내에서 생산하는 건데, 유일하게 우리 국내에서는 챔피언에서 엑솜이라는 이렇게 이 용품이 있는데, 이거 뭐 라켓 나오고, 러버도 뭐, 뭐 오메가가 뭐 나오고,
응. 액션. 오.
실례합니다. 소방점검 잠깐만 하겠습니다.
이따가요.
예?
좀 이따, 좀만.
예.
금방, 금방, 좀 기다려. 일 분 안 걸려, 일 분 안 걸려.
예.
오, 액션.
예. 그래서 이제 요 브랜드가 앞으로 제가 이제 저 엑시엄에서 제가 이게 고마운 마음으로 한번 엑시엄을 한번 해보려고요. 그리고 러버도 괜찮습니다. 유일하게 국내에서 생산하는 건데, 예? 우리 국산으로 사용해줘야죠. 좋아요. 그런 거 좋아요.
탁구공 하면 그 액션 아니에요? 진짜?
그리고 엑시엄이 유명하죠. 과거에 유승민 선수가 올림픽 메달 있었던 유승민 선수가 이렇게 엑시엄에 그, 그, 이렇게 그, 이렇게 후원했고, 엑시엄에서.
어. 어.
그리고 지금 이번에는 저 정영식 선수가 예, 엑시엄에서 저 스폰하는 것 같아요.
정영식 선수. 어.
그리고 뭐, 하여튼 뭐 이상 선수도 한다는 소리 있는데 그거 잘 모르겠고, 하여튼 지금 현재는 그렇게 돼 있습니다.
어. 근데 이 액션이 관장님한테 협찬을 해주신 거예요?
하여튼 모르겠어요. 잘, 잘못한 거 아닌가, 이거?
받기 싫다고, 받기 싫다고 하는데도 억지로 두고 갔다고.
아, 예. 하여튼 뭐, 예. <laughs>
<laughs> 액션 많이 사랑해주세요. 뿅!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게 무회전은 상대방, 상대에 봤을 때 일로 손목이, 손목을 쓰면 카트고, 그냥 손목 와서 밀면은 밀, 쓱, 쓱 밀으면 그냥 무회전이에요.
음.
이렇게 손목 쓰고, 이렇게 손목 쓰면 이게 카트가 되는 것이고, 그죠?
음. 음.
무회전은 공이 안 나와요.
그냥 미, 음.
그래서 넣은 다음에 반드시 라켓을 공 앞으로, 앞으로 지나가게 해서 응시켜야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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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커트인이야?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계속 조심을 해야 되겠습니다.
음.
무회전 서브는 이렇게 해가지고 되면 뜨잖아요.
음.
모르겠죠, 그죠? 예.
음.
카트도, 카트도 마찬가지고, 무회전 서브는 공이 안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공이 뜨자마자 이게 해야 되니까 반드시 바로 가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세워가지고
음. 가서 직각으로 세워서 아까 직각으로 세워서.
직각 세워서 세워서 공을 갖다가 밀어 당겨요. 밀어, 밀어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밀어 당기면 돼요.
음.
가다가 숙이면 떨어질 수 있으니까.
음.
아니면 밀다가 끝에를 좀 세게 가고 싶으면 공을 이렇게 밀다, 밀다가 끝에를 숙여 당기면 돼요. 바로 숙이면 안 돼요.
플립이네요, 플립. 그러면
자, 공 또 놔둬볼 테니까
첫 번째 밀, 미는 거부터 한번 그 찍을게요. 첫 번째 리시브 받는 방법.
이거는 공이 안 나오기 때문에 상대방 힘을 이용하려고 하면 안 되고 라켓을 꽉 잡고, 예?
음. 라켓을 꽉 잡고.
잡고 공을 갖다가 튕기지 말고, 예?
음.
그냥 쓱 밀어야 돼. 밀어, 밀어서 다, 밀어 당기면 돼요.
음.
그렇지, 이런 식으로.
아, 힘.
예. 좀 이렇게 밀어 당기면 좀 빨리, 빨리 밀면 공이 빨라지겠죠?
음.
그렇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어. 부드럽게 밀어줘야 되겠네요.
예?
그 부드럽게 힘으로 치면 아, 날아가니까 부드럽게 이렇게 공 다.
예. 예, 공이 똑똑 떨어지니까 기다리면 안 돼요. 기다려봐. 기다려 공이 안 나오지.
어.
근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대부분이 사람들이 공이 나온, 나온 생각하기 때문에 기다리다가 못 넣는단 말이에요.
어, 기다리지 말고.
그러니까, 예, 이게 본인이 이제 무회전 서브 넣을 줄 알아야 돼요.
음.
모르면 이 일을 못하니까. 그래서 무회전은 이런 경우가 있고, 또 갑자기 세게 치려고 숙이면 공이 빠져요.
음.
그렇죠? 안 되죠, 그죠? 예, 공이 약하니까. 그래서 반드시 무회전은 약간 세워서, 세워서, 예, 세게 해서 당겨, 당기는 것이
음. 세게 한번 쳐봐 한번. 어, 어, 어. 세게 치면 어때?
생각이죠?
그러니까 대부분 이런 게 되더라고요. 세게 치려다가.
지금 세게 치려고 손목이 움직이, 움직이면 안 돼요. 이렇게, 이게 많이, 많이 더 보이죠?
아.
이런, 이런다고.
아, 손목도 이렇게 막 팍 움직이지 말고 붙잡고 그냥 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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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붙잡고 그냥, 그냥 붙잡고, 붙잡고 이렇게. 예.
아, 붙잡고 그냥 쑥. 다가가서 그냥 공 치자마자 쑥.
예, 예.
어.
여기 숙이거나, 예를 들어 그러면, 밀다가, 밀다가 끝에 마무리를 갖다가 이게 숙이는 게 괜찮은데, 중간에 숙이면 안 돼요.
아. 예. 중간에 숙이면 안 된다.
다, 다, 거의 다, 다 그래요.
아.
어, 짧네요, 엄청. <laughs> 어, 짧은 너클 서브. 오, 야, 잠깐. 팔이, 팔이 안 닿을 때는 어떻게 할까요?
왜?
팔이 안 닿으면은?
팔이 안 닿으면요, 라켓을 빼요.
어. 라켓을 쭉 길게, 아! 아!
어.
가제트 팔처럼 뻗어라!
안 되면 이게, 이게, 이게 샥 빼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샥, 샥, 그냥, 아, 샥.
오! 이어!
막, 맞는 거예요, 이거?
오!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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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는, 나는 안 닿으면 이렇게, 나는 안 닿으면 이렇게, 이렇게 해버려, 이렇게.
버튼 누르면 라켓 쟁이가 쭉 늘어나는 거 없나?
어.
어, 순간적으로.
나 짧으니까. 나도 짧아, <laughs> 나도, 나도 사실 어차피. 내가 짧아서 문제 있는데, 왜 짧아지면 공이 안, 못 치니까 나는 약 올려가지고 옛날에 요거 하다 보니까, 이렇게, 샥.
그러니까 짧, 짧게 오니까. 어. 어, 앞으로 좀 빼서. 이야, 진짜 빠르시다, 그게.
예. 이거, 이거, 이것도, 이거, 어떤 사람도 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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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지더라고요.
<laughs> 던져가지고, 오.
어, 던지면 어떻게 해요?
들어갔나? 늘어났나?
<laughs>
<laughs>
아니면 특수하게 하는, 우리가 좀 짧으니까, 라켓을 딱 누르면 이게, 이게, 착 빠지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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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저, 저도 그 생각했어요. 저, 저도 팔이 짧아서 이게 팔 긴 사람은 그냥 쭉 하면 그냥 닿는데 이게 팔 짧으니까 더 많이 움직인다니까.
맞아, 제가 보기엔 짧은 거 최대한 방법이 여기서 이 상태에서는 이거밖에 없어요, 여기서.
아, <laughs> 그러네.
그치, 뭐. 짧은 거 어떻게 뭐. 누르면 안 누르면 안, 오다 공 안 받으면 지는데. 그러다, 그러다 해야지. 한번 해봐요. 그러다. 그러다 해야지. 그렇지. 예.
<laughs> 그 다음에 약간 그 플립으로도 가능한 거 한번 보- 한번 또 말해주세요. 예.
지금 자체가 플릭이죠, 뭐, 이게 짧은 거니까. 예.
아, 지금이?
예, 무회전 플릭이죠, 이게. 플릭은 자체가 짧은 거 플릭이라고 하잖아요, 짧은 거. 짧은 거 같이 넘기는 건 자체가 플릭이지, 뭐.
어, 어, 그러니까 너, 너클 서브일 때.
근데 그래도 뭐 다 마찬가지죠.
예, 너클 찍고 있으니까 지금.
이제 여기서 이제 무회전을 했다가 하회전 서브 놓게 되면 아주 어렵겠죠.
예.
예.
어,
너클 자체는 그러니까 상대방 세게 안 맞아요. 예.
음,
그냥 그래서 어차피 이것도 내가 그냥 넣지만 요 끝을 이제 말아주면 휘기 때문에 더 못 쳐요. 이게. 그냥 준 건데, 뭐 이렇게, 이렇게 말아, 말하면 이렇게 공이 휘잖아.
어,
치기 안 좋아요. 그래서 너클도 좌행 우행이 다 있는 거예요.
어.
아까 내가 중앙만 있는데.
너클에 좌행 우행이 있어요?
네, 그렇죠. 이렇게 공을 털어주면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하면 좌행이 되고 이렇게 우행이 되는 거죠.
회전이 없는 게 너클인데 그러면
네, 회전 없어도 똑같아요. 공을 휘, 공을, 공을 휘게 하면 치기가 안 좋아요.
아, 너클인데도 좌행 우행을.
왜? 중앙은 이렇게 나오지, 중앙, 중앙 공이 앞으로 이렇게 나, 나가, 나가, 나가는데, 아, 다시.
예.
<laughs> 저쪽 <laughs> 잘 맞네 저거.
중간, 중간 앞, 앞으로 나가, 나가, 나가잖아. 그죠?
어, 어.
나가는데, 이 좌우에 공이 안 옆으로 안 나간다고. 안 나가요.
아, 너클이지만 좌행 우행을 하면은 앞으로 더 조금 앞으로 가는 너클도 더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가기 때문에 좀 더 더 힘들다.
그렇죠. 옆으로 가니까. 그렇죠. 여기서 맞아, 우행도 마찬가지죠.
아.
이렇게 공, 우리 가면 공이 안 나간다는 거죠. 공이.
아.
근데 여기서 이 정도 때는 좌행 무회전이 낫겠죠. 멀, 멀어지게 하려면.
아, 멀어지게 하려면 좌행 쪽으로.
이쪽에는 우행으로 좀 나가고, 멀어지게. 몸에서 멀어지게, 나한테서.
아, 그러네 진짜.
뭐, 뭐 이렇게 멀어지면 치기 안 좋으니까.
오, 대박.
좀, 좀 더 이렇게.
저, 저 때는 좌, 좌행으로 해서 좌측으로 더 빠지게끔 너클을 놓고, 저쪽 끝, 끝쪽 오른손잡이 그 백 쪽으로는
그렇죠. 우행이 더 빠져야 돼요. 이렇게 해서.
어, 응, 응. 우행 너클로.
어.
어. 오. 너클도 그, 그게 바, 방향에 따라서 또 그거 변화를 줄 수가 있구나, 그게.
아, 그렇죠. 다, 다 있죠. 마찬가지.
어.
그러니까 너클이 회전이 아예 없다고 없어 조금만 주면 되는데 좀 더 주면 공이 휘겠죠. 근데 어차피 그거는 대선은 안 들어가서 그런 거죠. 대선은.
아, 공이 앞으로 안 나가니까.
됐을 때 공이 안 나간다는 거.
안. 자, 너클 서브를 첫 번, 너클 서브 받는 게 두 가지 방법인데, 첫 번째는 그냥 직각으로 세워서 가볍게 밀어주는 게 있고, 두 번째는 음, 어, 조금 빠른 스피드로 조금 낚아채는 플릭 같은
밀, 밀어친다. 튀겨. 아, 근데 빠르게 당, 당겨서 튀겨. 지금 너무 약하잖아. 자. 그렇지.
너클 서브를, 오, 너클 서브를, 오, 부드럽게 낚아채야 돼.
그렇지.
그것도 힘으로 팍 치면 튕겨나가니까 그냥 부드럽게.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공이 고정돼야 돼. 계속 고정돼야 돼요.
아, 라켓 고정해가지고.
발도 고정되고, 발도 반드시 힘있게 딛고 해야 돼요. 이게. 근데 여기서 짧기 때문에 오른발 딛고 왼발이 멀리 있으면 안 돼요. 같이 와줘야 돼요.
아, 같이 발이, 아, 아, 진짜 중심 이동 중요하네.
그리고 반드시 중심 이동이 이렇게, 예? 이동이 여기서 이렇게, 예. 대부분 이렇게 하고 마니까 안, 안 되는데, 오른발, 여기서 오른발 들어간 다음에, 예?
그냥 매, 매가리 없이 다 가면 안 되고 힘차게.
이거 왼발 오에서 오면 이쪽으로 이렇게 이동해야 돼. 이렇게.
아, 힘차게.
그래야 나, 예, 나가주는데, 이거 그냥, 그냥 이렇게 하니까 못 나가거든요.
아, 한 번만 더 보,
짧아도 이렇게 들어가서 왼쪽으로 옮겨야 돼요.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원장님. 아, 어.
말이요?
네, 공이 지금 이제 준비하고 있다가 공이 왔다 하면은, 예.
들어갔다가 이렇게 들어가서 예.
아. 자, 힘있게 쭉쭉 들어가서 쭉. 아. 힘있게 들어가서 라켓 고정된 상태에서 빠르게 낚아채는. 와, 엄청 짧아, 관장님. 너클 서브 어려운데요, 관장님 너클 서브는? 엄청 짧게 떨어지네. 이거 팔 키 짧은 사람 못, 못 치겠네.
아이!
와, 엄청 짧게 가네. 이게 짧아서. 야, 너클이면서도 짧으니까 더 힘드네.
그렇죠. 이, 이 방향을 잘
와, 너클이면서 짧으니까 진짜 힘드네. 와.
여기서 이제
<laughs> 너클 짧은 서브는 진짜 위력적이다, 제가 보기에는. 커트 서브보다 훨씬 더 위-, 위력적이네.
상대방이 이제 힘을 가야 되기 때문에
엄청 짧은데 메가리도 없으니까 그게 그냥 갖다 대는 것도 힘들 것 같은데.
어렵죠.
아, 너클은 서브도 어렵고 리, 리시브도 그냥 연-, 연습 많이 해야 되겠네.
대부분이 왜냐면 이기는 욕심에 힘을 강하거든요.
어.
거기서 이제 그런 센스가 아니고 상대방의 범실을 유도하는 거예요.
어.
범실을.
범실 유도.
예.
아, 너클은, 아, 너클은 범실 유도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예, 그렇죠.
오케이. 인사 한번 주세요. 또? 응, 자, 응?
그냥.
응? 응. <laughs> 자.